어차피 2, 3tier 정글 간의 대결이거든요. 그러면 나올 법하거든요.
그래도 쉔 정글, 아니 잠깐만요, 이거 잭스 정글인가요?
잭스 좀 어떻게 해요?
예. 사실 빈의 잭스가 엄청나긴 한데,
잭스 정글
그러면 일반적으로 빈 잭스
왠지
소프엠의 이건가요?
근데 사실 전 이론상 쉔 top이 더 좋아 보이긴 해요. 잭스 정글에.
아, 냉정하게 보시는군요.
네, 근데 그냥 쉔 정글에 나오면 재밌을 것 같아요.
네. <laughs> 지금은 약간 재미있는 그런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요.
<laughs>
그러니까 빈의 숙련도가 분명히 잭스에 있겠지만 쉔 정글로 소프엠이 가나요?
와, 와 진짜 와
쉔 정글.
대단하네요.
이거는 어떻게 보세요?
근데 이게 그냥 레넥한테 안 되거든요, 잭스가 라인전이.
네.
네.
이게 뭔 밴 픽이죠?
네, 그래서 top쉔 돌리면서 네, 그래서 이론상 top쉔 갈 줄
그래서 물어봤잖아요. <laughs> 아, 그래서 물어보잖아요. 어떻게 된 거예요?
아니 저도 몰라요, 이거 뭔 밴 픽인지.
알았는데 <laughs> 이건 그래서 그냥 자신감.
그래서 소프엠이 이거 네 설계.
Top
이거는 캐틀럭스가 초반에 저길 먹으려고 하다 보니까 하는 플레이인데.
자연스럽게.
지금 호응하기가 어려워서
그래서 화면은 아래쪽으로 돌아왔습니다. 제키러브가 위험한데요? 뒤쪽으로 이동하면서 빠져나왔습니다.
오, 이게
후아펑?
와, 이쪽
어떤가요?
제키러브가
오우, 법을 하지만 돌려봤습니다.
네.
라인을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TS 라인이 좋죠? bottom이.
타이밍 당겨서 갔어.
네.
만나서 도발.
쉔 데미지가 약한 게 아닙니다 지금.
이렇게 네 저런 식으로
이게 top gank을 가면 안 됐죠.
검 맞히고 싸우면 아!
먹었어요.
뺏길 수밖에 없는 거였고 이거는.
심지어 쉔 정글은 이제 정글로 갈 때 집공을 들어서 이거 네 안쪽으로 파고들면서 아이고.
이거 너무 위험한데요. 둘 다. 어떤가요? 잡았고 3대 위험.
그래서
야, 이렇게 수닉.
우와!
터트렸죠 게임?
야!
터트렸습니다.
그 사이에서 bottom 지역에서의 교환도 있었고 제키러브가 글쎄요
아이고 죽었죠.
에이고 남았거든요.
이거 케이틀린 2death 너무 치명적인데요?
다 그냥 멘탈이
네.
네, 지금 마공점
나가는 거 <laughs> 같은.
이거는 <laughs> 죽으면 안 되는 건데 이런
느낄 것 같거든요, 나이트도.
라인전이 말이 안 돼요 지금.
네.
레오나가 앞에서 칼 던지고 있는데 이게 말이 안 되는 라인전이거든요 사실.
그러다 보니까 계속 얻어맞을 수밖에 없습니다. TES. 글쎄요. 꾸준히 후안펑은 계속 두드려주는데 일단 소드아트가 뒤쪽으로 나갔고,
저렇게 들어오면 레오나가 죽어야 되거든요 사실.
아, 네.
럭스 캐트 상대로 저렇게 들어간다? 이제 정글 없이 들어가면 죽어야 되는데 안 죽죠. 너무 너무 기울어졌어요 bottom 쪽이.
뭐 슬로우 스타터라고도 하고 근데 뭐 이번 게임은 진짜 어려워 보이고 그리고 덮으면서
아니 근데 일단 예, 이건 어쩔 수가 없어요.
이미 끝나는데요.
전투를 생각하는 거 아닌가요?
심지어 강신 11시 40분
그게 아니면 의미가 없어요, 지금.
되나요?
그래서 뭐
어?
아이고
지금
아이고 나오면 이번 전투 또 망가지건데요.
최대한 빨아들이면서
제키러브 뒤쪽 탈출.
전력을 뺏겼어요 우선. 근데
그렇죠.
이것만으로도 불편.
상대가 먹고 그래서
레벨업 하는 모습이 나왔었죠.
네, 뭐 나가자 해도 어차피 지금 빠지면
네.
bottom 천천히 걸어가서 라인만 먹어도 끝나는 상황이라.
와, 그래서 되게 급하긴 하네요 지금.
그런데 아래쪽으로 어떡하죠? 인원이 갈렸는데? 충격파!
위에 잡아내긴 했는데 아래쪽에서도 지금 케이틀린
근데 이쪽
다 쓸려나갑니다. 유현재 뒤쪽 탈출! 아, 이거
망할 때 나머지가 다 같이 망해요.
아, 네.
허물어져요.
그러니까 이게 예를 들어 top이 망하면 bottom이 좀 버텨줘야 되고 뭐 그런 게 있어야 되는데.
허물어집니다.
실컷 쳤는데
예.
이게 레오나 단단해서 그리고 쉔궁 지원도 와가지고
소프엠 넘어왔어요.
두 명 탔죠 지금.
레오나를 어떻게?
그래도 잡을 거라도 잡자.
예.
다 넘어왔는데
와 진짜 투자 엄청 많이 해서 와!
이 정도 투자면 소프엠은
야!
이게 잭스 쪽에서 싸우면 답 없잖아요.
아!
네. 이 경기가 이렇게 끝나면 다음 가지수도 애매해지는데. 네.
어떻게든 나이트가 분전하면서 상황을 만들어 보려고 하죠.
발로 쳤어요.
카사와 같이.
야!
와!
이게
카사 나이트 지금 그림 같았죠?
카사와 나이트!
TS가 힘들 때 이 두 선수가 만들어내거든요, 보통.
야 진짜
대단하군요.
네.
일단 나이트는 계속 와, 이게 진짜 나이트가 크랙가드 같은 역할을 하는 그런 장면인 것 같습니다.
그렇죠. 이런 과정에서 쉔궁을 썼다 해도 지금 커버가 안 됐고요.
카사도 진짜. 네.
네. 이런 재배치가 지금은 이루어지고 있습니다만 거기까지 시간이 좀 걸렸습니다. 정조준 나왔고
럭스를
이러면 그냥 꼼짝 마죠.
포커싱 좋은데요.
예.
럭스를
이거
드리블이
못 잡았네요?
드리블만하다.
이게 무조건 잡았다라고 생각한 것도 좀 있는 것 같은데요.
어떤 걸까요? 수닝의 현재 마음 상태가.
모르겠어요. 굉장히 소극적인 것 같아요. 더 충분히 잘 굴릴 수 있는데 잭스도 굉장히 소극적인 움직임 보여주고 있고
네.
맞습니다. 그리고 쉔 정글의 최대 강점이 두 가지라고 저는 생각하는데 top에 비해서 궁을 훨씬 더 자유롭게 쓸 수 있다가 일단 정글러로서 최대 강점인 거고, 그 다음에 top 쉔에 비해서 정글 쉔은 쿨감 트리를 쉽게 갖출 수가 있어요.
아, 네. 네.
그래서 훨씬 더 빠르게 빠르게 궁쿨을 돌리면서 스노우볼을 굴리는데 진짜 1등 공신이 될 수 있는데, 뭐 그런 장면이 잭스와 결합돼서 나왔을 때 조합의 맛이 정말 많이 살았을 거고요. 완전 200% 깔린 판 치고는 50%도 못 살리는 게임 같아요.
케이틀린도 툭툭 치면서 나올 수 있는 상황인데 카사 카사 카사
카사의 위치.
쳤어요.
카사!
그리고 그대로 끝났습니다.
와,
와!
아, 카사!
아름답습니다 진짜!
진짜!
아름다워요!
이게 리신이다라고 보여줍니다.
아니 어떻게 이런
카사!
아니 뭐 어떻게 저렇게 하나요 리신을?
플레이를.
그 다음 전투는 어떻습니까?
그리고 그러면 또 이쪽도?
돌려주고요.
예.
럭스를 일단 잡았어요. 주요 캐리 라인은 아닌데 잭스가
예.
수닝한테 절대 안 될 것 같긴 하거든요.
일단 무섭긴 하거든요.
사실 상황이 절대 안 되죠. 이거는 싸움만 잘해도 절대 안 질 거라 수닝이. 그죠? 주죠.
카사가 몰래 들어가서 <laughs> 마크 해주죠 어느 정도?
아, 그러면 그거까지? 네. 오, 나이트가 한번 슬쩍 보고 나왔습니다. 자, 맞서
수닝이 그러니까 아예 좀 천천히 가는 느낌도 있는 것 같습니다.
다시 용쪽 용쪽인데 잡았고요.
오. 그러면 이 다음에 빈 조심해야 돼요.
충격파 안쪽 돌았던 나이트는 일단 탈출. 빈이 돌고 있습니다. 빈 돌다가 빈 돌다가 빈 돌다가 뒤로 차고
예.
핀 핀 핀 핀 핀 핀
하루 종일 맞고
빈!
핀!
있. 와.
네.
그나마 이건 잘 커서 살았네요, 진짜.
어? 후원핑 앞 들어왔었는데.
아니 구한? 네. 근데 저렇게도 안 죽는다는 게 캐릭터가 <laughs> 말이 안 되는 것 같아요.
맞습니다.
나머지가 견제해주는 그림이.
끝까지 칠지는 잘 모르겠네요, 근데.
네, 이거 카사가 진입하기도 좀 두려워서 전투를 생각해야 될 것 같은데요.
네, 이게
꽤 오래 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즈리얼이 툭툭 치는 것도 의미가 있고요.
4000대 도발!
그 다음에 에코
나이트 탈출.
근데 어쨌든 바론 끊기면은 또 다른 얘기가.
쪽이라서
어?
이게 도발 전멸을 에코한테 했는데 에코 입장에서 정말 너무 쉽게 회피가 가능하거든요.
예.
그러니까 맞아도 의미가 아무것도 없어요. 해야 돼요.
그래요. 지금 뭐 쉐는 궁극기를 들고는 있는데
지나가는 길에 아, 그나마
피하면서 빠져나가는 핀인데
어?
드리블?
드리블 되나요? 포탑 뒤로 카사가 일단은 밀었습니다만 한 번 더 들어갑니다.
이거 잘 근데 잭스 단단해서
카사 깊었어!
이거 카사가 위험하죠?
결국 해냈습니다.
네. 네.
수닝!
이거 카사가 예.
빈이 해냈어요.
오랫동안 기다리다가 뒤를 잡는군요.
빈의 안정감이 해냈습니다.
뒤를
이거는 사방에서 조이는 형태의 플레이를 좀 하고 싶은 것
예.
핀이
같은데요.
날 뚫고 가라.
끝내고자 하고 있는 마음.
반격 매섭죠.
뚫고 가라. 예. 잭스 지금 죽지도 않아요, 잘.
나이트도 나이트 뒤쪽
그리고 와, 터질
또 살았죠, 빈.
탈출.
뻔했고요.
이거 엔젤 선수 다 잡는 그림이었는데 왜 너무 소극적이었던 것 같은데 방금 충분히 다 잡을 수 있는 그림이었는데 아쉽네요.
네.
아, 그만큼 지금 굉장히 신중하군요.
이거 먹자. 네, 이거 먹으면 굳히기다.
수닝도. 자, 결국은 영혼. 아, 오래 걸렸습니다만 일단은 수닝 쪽으로 넘어갑니다.
그렇죠. 전체적으로 상수인 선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다 오르락 내리락 하고
너무 제키러브 바로
아,
걸핏하면 잘리고, 그러니까 뭐 안 됩니다, 잘.
터졌죠. 와, 딜 보세요 지금 잭스.
그래서 이게 나이트가 몸이 한계예요. 나이트도 사람이라서 안 돼요. 이게 상황이 이렇게 됐으면 안 돼요, 게임.
안 되는 상황이면 그냥 나머지는 쭉쭉 밉니다.
네.
이렇게.
이렇게 다 터트려 놓으면 나이트가 어떻게 해줄 수가 없어요, 게임.
나이트가 근근히 좀 버티는 장면이 몇 번 있었습니다만 결국은 내부의 모든 건물이 좀 문제가 발생을 하고 있고요. 369도 생존하기가 어렵습니다. 이대로 그대로 한번 누웠고요. 자신의 집으로 돌아갔습니다. 비니판에 돌아갑니다. 충격파로 369 제거. 나이트가 한 번 더 시도를 해봤습니다만 결국 그 나이트조차 끊깁니다.
와, 역부족입니다. 쓰러졌어요 나이트가.
아, 이제 완벽하게 승리를 만끽할 수 있는 수닝이 됐습니다. 결국은 TES 나머지 선수를 안쪽으로 몰아온 넥서스가 파괴됩니다. GG.
예측할 수 없는 흐름의 1, 2세트와 달리 3세트는 초반부터 수닝이 경기 흐름을 압도하면서 승리까지 연결시켰습니다. 밴 픽에서는 쉔 정글이 나오면서 수닝이 정말 연구를 많이 했구나 느낄 수 있었어요.
그렇습니다. 근데 재밌게도 쉔 정글이 적극적으로 스플릿을 하면서 완전히 1-3-1 체제로 TS를 흔든 내용도 아니었고 오히려 초반 힘싸움과 동선 싸움을 수닝이 잘 짜 놓으니까 수닝이 유리한데 많이 굴리지 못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그 흐름을 이어가는 그런 양상이 나와서 어떻게 보면 수닝 입장에서 이번 경기 자체가 굉장히 뭐 파괴력 있고 깔끔한 흐름은 아니지만 약간 우리 탑스포츠 그냥 이길 수 있는 데는 자신감을 얻는 과정이 아니었나? 약간 이런 느낌도 저는 들었어요.
수닝이 밴 픽을 엄청 준비를 잘해온 것 같은데 쉔을 이용해서 이제 top 쉔인 척 하면서 레넥톤을 뽑아내고 그걸 잭스로 약간 빈 선수가 카운터 치는 느낌? 그런 식으로 잘 준비했거든요. 근데 경기를 보면은 좀 아쉬운 부분이 많이 보였고 운영적인 면에서 좀 미숙한 부분이 좀 많이 보였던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네, 뭐 그렇다고 잭스가 레넥톤 상대로 카운터로 완전히 라인전에서 이런 게 절대 아니고 초반에 이제 수닝이 저희가 뭐 나중에 한 번 더 설명했지만 전략을 굉장히 좀 잘 짠 느낌이 들었고 무엇보다 bottom이 너무 형편없게 탑이스포츠 쪽에서 망가지는 바람에 이런 양상이 나왔는데 뭐 참고로 말씀을 드리면 탑이스포츠랑 수닝이 LPL 이제 플레이오프에 붙었을 때 양 팀의 1세트 경기에서 top에서 빈 선수가 모데카이저를 뽑고 그때 369 선수가 오히려 잭스를 해서 초반에 킬을 먹고 잭스로 top을 완전히 박살을 냈었어요.
아, 네.
그리고 그것과 동시에 이제 케이틀린 럭스를 그때도 탑이스포츠가 수닝 bottom을 상대로 뽑아가지고 양쪽을 다 압박을 주면서 좀 완승을 거뒀었는데 본인 그 잭스 좋더라에 어떻게 보면 top은 당하고 bottom은 케이틀린 럭스에 대해서 수닝이 오히려 극복해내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여러모로 좀 인상적인 수닝의 승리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그렇습니다. 수닝도 경기를 더해가면서 발전하는 모습을 보여주는 게 아닐까 싶은데요. 이번 경기 정말 길었던 만큼 재밌는 장면도 많이 나왔습니다. 3세트 주요 장면 먼저 만나고 오겠습니다.
Bottom이 이겨줘야 되는 픽인데 이 플래시는 잘했다고 봐요.
네.
그래서 1대1 교환이 나왔고 하지만 이런 상황이 나왔으면 안 됐죠. 근데 케이틀린이 좀 어려운 픽인 것 같기도 하고 레오나 상대로 좀 선수들이 잘 일을 잘 맞는 것 같아요.
애초에. 그렇죠. 네.
또
그렇죠. 그런 장면이 이번 월즈에서도 좀 몇 번이 나왔었으니까.
이런 장면이 이제 서포터가 없을 때 원딜러들이 죽는 장면인데 이건 4강쯤 되면 원래 안 나와야 되는 게 맞거든요.
네. <laughs> 그렇죠.
근데 확실히 아쉬운 모습이 너무 많이 나왔던 것 같습니다. 이번 경기에서.
네.
서로 서로 약점을 다 보여준 느낌인 것 같아요.
네.
어떻게 보면 좀 워낙 중압감이 있는 경기이기도 하다 보니까 이 팀들의 고점이 뿜어져 나오는 느낌의 경기력은 분명히 아닌 것 같기는 해요. 하지만 이 팀들이 얼마나 잘하는 팀들이고 잘하는 선수들인지를 알다 보니까 순간순간 장면은 약간 아 뭐야 이런 느낌이 들더라도 계속해서 좀 뭔가 긴장을 유지해야겠구나 생각이 들어요. 그러니까 이런 장면 보면 아 맞다 역시 탑이스포츠 뭐 이런 생각이 들거든요.
TS가 확실히 좀 게임을 많이 즐기는 <laughs> 느낌이 많이 들고 근데 이겨야 재밌지. <laughs> 원래 네, 지면 재미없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이겨야죠 결국에. 이런 카사의 숨어있는 플레이는 이제 MSC에서 또 우리 LCK를 상대로 보여줬던 그런 날카로움과도 좀 오버랩이 돼서 순간 소름이 쫙 돋았는데 여기서도 카사가 무리해서 들어간 것 같기도 하고.
네. 원래 슈퍼 플레이와 트롤은 한 끗 차이라서 이게 이제 트롤이 된 경우고
그렇죠.
여러모로 예측하기 힘든 경기였습니다. 수닝이 분명히 유리하고 절대 안 뒤집힐 것 같긴 한데 이상하게 경기 템포가 빠르지는 않고 그래서 이대로 좀 길게 갈 수도 있겠다 싶으면 갑자기 거기서 확 끝나버리고.
네.
<laughs> 예.
솔직히 이번 경기가 좀 수닝이 잘 풀렸는데 처음에 뭔가 이제 운영을 모르는 솔랭 전사들의 느낌? 아마추어 챌린저들이 이제 대회 만나서 이기려고 하는 느낌?
센 발언. <laughs>
그런 느낌이 들었어요. 운영이 좀 과거로 회귀했어요.
네, 그러니까 라인 관리 자체를 사실 타이트하게 하지는 못했어요. 그래서 본인들이 스플릿에서 강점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일방적인 골드 이득을 본 것도 아니고 그렇다고 스플릿 이득을 안 보는 대신 뭉쳐서 한 점을 오히려 뚫어서 상대를 더 당황하게 만드는 것도 아닌 소극적인 플레이가 분명히 나오긴 나왔는데 거꾸로 말하면 탑이스포츠는 그런 수닝을 상대로 역전을 할 만한 힘을 전혀 보여주지 못했습니다.
네.
네, 일방적인 경기였어요, 골드 그래프는.
그렇습니다. 순간순간의 위기는 있었지만 수닝이 한 번도 경기를 뒤집힌 적은 없었습니다.
네,
계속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부터 수닝이 주도권을 꽉 쥐고 시작한 경기였는데요. 그 시작점에는 리신의 동선과 top dive가 있었습니다.
네, 와드의 신 엔젤.
네.
뭐 이런 <laughs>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쉔오리아나가 아래쪽으로 이렇게 한번 갔다가 여기서 이제 위쪽으로 기술을 틀고 그것 때문에 레드 쪽을 들어왔던 TS랑 동선이 엇갈렸는데 와드를 여기를 남겨놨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여기에 이 타이밍에 와드를 박는 게 사실 굉장히 늦게 박는 개념인 거거든요. 그 덕분에 쉔 정글 뭐 그 녀석 정글 속도도 최약체다. 리신 자신감 있게 라인 주도권도 믿고 들어가서 파장을 했지만 이 동선이 결국 다 읽혔어요. 그 상황에서 그 속도를 어느 정도 고려를 해가지고 그냥 앞으로 가면서 미리 딜교를 해놓으니까 리신이 오긴 왔는데 뭐 할 게 없어요.
아, 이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이제 잭스가 라인도 너무 많았고 2렙 리신이잖아요.
네.
이제 이건 누가 봐도 갱킹이 안 될 것 같았는데 이것 때문에 쉔이 이제 3렙으로 블루 쪽 와가지고 리신을 몰아냈어요.
그렇죠.
쉔이 저런 챔피언이 아닌데 리신을 상대로.
여기서도 확실히 당황한 것도 느껴졌고 리신은 이미 buff two camp밖에 못했기 때문에 2렙에서 이제 3레벨이 될 수 없는 상황이었고
여기서도 이제 실수가 몇 번 나왔지만 잭스가 이제 승전보 터지면서 이렇게 살아가는 모습.
네.
네. 이걸 사라 하는.
뭔가 아다리가 좀 잘 맞은 것 같기도 한데 좀 방심을 좀 <laughs> 한 것 같기도 하고.
네. 네. 어떻게 보면 초반에 카사 리신 라인전 그리고 주도권 이런 식으로 카운터 픽 줘놓으면 분명히 TS는 공격적인 jungling 할 거라는 거 어느 정도 염두에 둔 듯한 플레이가 다 맞아 떨어지면서 기존에 저희가 생각했던 top 정글 구도와 완전히 반대되는 양상이 나왔고 사실 이 구도가 그냥 게임 끝까지 그대로 굴러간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런 양상 때문인지 TES가 마음이 점점 조급해지는 게 느껴졌는데요. 좀 경기 후반에 bottom에서 잭스를 잡으려다가 오히려 손해를 본 장면이 있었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잭스가 그 오른 자르듯이 전판에 약간 그런 느낌인데 그 오른이 아니죠.
그렇죠.
이제 잭스가 와드가 없어서 그래도 ward Q는 못하는 상황이었는데 그걸 믿고 킥을 해봤지만 럭스 Q가 또 안 들어갔고 들어갔으면 또 몰랐을 수도 있겠지만 네, 그 상황이
일단 여기서 그럼 연계가 안 들어갔어요. 궁금하긴 해요. 만약에 빛의 속박 이후에 케이틀린이 덧 깔고 계속해서 잭스 1.4 했으면 뭐가 달라졌을까? 하지만 뭐 사실 최악의 결과가 TES 입장에선 나온 거고.
통관이 못했고 여기서 좀 웃겼던 게 <laughs> 오리아나가 하는 게 없어가지고 네, 좀 웃겼는데
네. 엔젤 선수도 조금은 소극적인 플레이를 해서 더샤이 선수도 좀 당황을 하는 듯한 느낌이 들었었죠.
네.
좀 그래도 다용을 챙겼으니까
네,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수닝도 분명히 적극적으로 우리가 뭔가를 해서 역전을 당할 여지를 주는 것보다 좀 뭐 내용이 뭐가 중요하냐, 일단 이기는 게 제일 중요하다라는 마인드로 천천히 안정적으로 가는 선택을 팀들이 전반적으로 한 것 같아요. 특히 그런 양상이 오늘 도드라지게 나타나는 거는 미드 라인전인데 뭐 그런 게 또 엔젤 선수 저런 플레이에 나오지 않았나 싶고, 엔젤은 1렙 와드로 어쨌든 이겼기서 <laughs> 1인분 충분히 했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렇게 해서 수닝이 강력한 우승 후보 중 한 팀인 TES를 상대로 2대2를 만들어냈는데요. 이번 경기 POG 만나보겠습니다.
아, 이건 누가 봐도
네, 2연속
잭스!
잭스 맞죠?
POG네요.
네.
와, top이 원래 상성이 레넥톤이 좀 초반에 유리한 걸로 아는데 저렇게 구도를 만든 것 자체가 일단은 POG 충분히 받을 만하지 않나 싶습니다.
편하죠. 네. 그 뒤로 어떻게 보면 본인의 힘이 얼마나 센지를 본인 스스로도 깨닫지 못하고 약간 살살살살 플레이를 했었지만 깨달은 순간 그냥 경기를 터트리는 면모도
네.
네.
보여줬고요.
아, 진짜 운영만 좀만 더 좋았으면 이제 타워 있는 쪽으로 가서 잭스가 좀 활기차게 돌아다녔으면 어땠을까 하는데 타워 없는 2차 타워까지 다 밀어놓은 top에서 너무 오랫동안 머물렀던 게 그 부분이 좀 아쉬워요.
네. 네. 그리고 뭐 빈 선수뿐 아니라 엔젤 선수 같은 경우도 사이드로 빠졌을 때 뭐 선push를 통해 가지고 본인들이 뭉치고 그때 만약에 빈틈이 생기면 뭐 쉔이 커버해주고 이런 플레이를 하는 게 아니라 계속 좀 약간 받아먹는 플레이를 하다 보니까 분명히 게임 템포가 좀 느려진 건 있었지만 그냥 수닝 입장에서 보면 탑이스포츠라는 엄청난 팀을 상대로 천천히 천천히 굴려서 확실하게 이겼다. 그런 자신감을 가져갈 수 있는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no death로 경기를 마무리했습니다.
네, 이렇게 top에서 또 이겨주게 되면 이거 흐름이 진짜 완전히 수닝 쪽으로 넘어가는 거거든요.
그렇습니다.
네.
진짜 무력만으로 이긴 느낌이에요, 이번 경기가.
초반에 이긴 무력으로 이긴 걸로 그대로 그냥 게임이 끝났다 이렇게 봐도 과언이 아닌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무엇보다 심리전이 정말 중요한 만큼 4세트에서는 어떤 양상의 경기가 펼쳐질지 정말 정말 궁금한데요. 지금 바로 경기장으로 가보겠습니다.